벌써 제가 배우 함께 하신 배우 두 분을. 누굽니까? 제가 모시고 나왔습니다. 네. 아, 저, 저 유영경 씨하고요. 그리고 <laughs> <laughs> 김인권 씨 유영경 김인권 씨! 유영경, 김인권 씨. <laughs> 아, 진짜 오랜만이야. 정무 대장 그얘두 분, 맞아, 예, 맞아. 우리 류영경 씨하고 김인권 씨가 이렇게 또뭐 런닝맨에 함께했죠. 다들 다 아네 서로. 아 알죠. 나오길 잘했구나. 정말 지금. 나 팔을 잘 모를까봐. 알아요. 이 사실 저 본면 다루 이후에 이게 몇년 만입니까? 아, 5년 만에 아. 아, 아 알죠, 알죠, 사실 정말 대단했었죠? 네. 그 영화 얘기하니까 좀 쑥스러우니까 네. 어, 영화 얘기하지 않고 아니 뭐 영화 홍보하러 나온 건데 쭉쭉 해야죠 어 아니 이게 핵+ 그, 핵권이라는 거야 <laughs> 나 혼자 있을 때는 좀 안수스+ 안수스러웠는데 네. 같이 얘기하고 그러니까 네. 아직 홍보하러 나온 거같아요자 취업 자 취업 자 취업 자 취업 자 취업 자 취업 자취자 오늘 두 팀으로 나눠서 할 거고요. 영화 얘기 이걸로 끝이? 시이 많으니까 수줍은 연기하시 거예요. <웃음> <웃음> 아니, 네. 시간이 많아서 팀을 두 팀으로 어떻게? 해? 네 팀을 이경규 씨, 네 유재석 씨, 예 네. 지석진 씨, 아, 예. 송지효 씨, 예 어? 이광수 씨가 한 팀이고요. 예. 아 이렇게? 예. 아저렇게아니 예. 아, 예. 완전 젊은분방해안 돼, 안 돼, 빨리 요 아? 어? 아니 무슨 여기는 무슨 뭐 여기는 뭐 젊은 피 아니에요? 여기 젊은 피예요. 네. 아 이거 지금 참... 오늘은 우연치 않게 <laughs> 우연치 않게 런닝맨 노래자랑 레이스입니다. 아, 네. 아, 우연치 않게. 요 곳곳에서 펼쳐지는 각 미션을 통과할 때마다 노래방 코인을 획득하시게 됩니다. 그 코인으로 마지막에 최종 노래자랑 대결에서 점수가 더 높은 팀이 최종 우승하시게 되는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. 강기 좋아. 사색에도 좋아. 노골적인 거 되게 좋아. 예, 네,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<laughs> 노래자랑이나 얘기만 나오면 <나온> 좋아하시고. <laughs> 지금 우리 어디 로 가는 거지? 저희가 이제 그 찜질방이에요, 형님. 찜질방. 네. 네. 뭐 하려고 그러지 거기서? 사실형. 네, 예. 예. 정국이 형님이참 자상하셨어요 그때도 어? 아게 카메라 밖에서 엄청 챙겨줘 아 진짜 아이고 돈 받게 나면 나는거받 나면 끝나는 거예요 데 가수 하려면 정국이랑 야돼아 지호도 뭐 지금 드라마 하느라고 밤새워가지고 아, 애가 그냥 볼살이 그냥 어? 생기가 없어서 가없어아 이거 좀 나이가 더... 극 속하기 이제 전문가 나이 나이는 못 쏠겠지. 야, 아이고, 아 이거 진짜 무서워. 네, 네가 방갑이야. 야, 그리고 광수니 네 이름을 기억하고 아, 그럼너 예, 아, 그래. 진짜. 강수가 <laughs> 이 영화에도 나오고 음. 태국이나 베트남 이런데 가면은 강수 인기가 대단. 어, 다 보고. 게 알고 계세요? 형은 어떻게 다 알고 계시네요? 원적인거몇 개는 외워가지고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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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 이경규 선배님 어떠셨어요? 무서워 보셨어요? 아예 무서운 게 아니고 저 소문 많이 들었는데 소문이 자문나 있었지 <laughs> 그런 거죠 요 <laughs> 소문이 와전 와전 돼가지고 소문은 진짜 장난 어... 아니고 아시죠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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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얘기하면 형님이 얘기하면 아시는 <laughs> 형님에 대한 오해 <오후에 웃음> 형님이 혹시 좀 얘기하시고 싶은 거뭐 있어요? 아 그런 거지 이제 그 작가들이 물었다물었다 <laughs> 지금 요즘 작가들은 음. 나랑 헤어질 때 울어 아 음. <laughs> 남길 작가 <laughs> 여자들도 평평 었어요 이제 너무 아쉽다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지 그렇죠 그렇죠 옛날에는 그렇게 복도에 이렇게 내가 숙 지나가면 여자 작가들이 봉해바다가 저갈리지듯이 저기로 흩어요어어머지난다막 소금 뿌리고 그랬다면서요 아 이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강수야 요즘... 서구멍 아닐까? 방송에서출연다가 작가한테 서구멍 맞았냐고 그런 일 경규 언제나 나한테 잘해주셨네 저한테좀 잘해주신 것같 아, 그렇다보니. 그렇지, 너한테, 내가 후배들한테 뭐백호자는후배가 아무도 없어 형은 진짜 저한테 잘해주셨어요? 싫어하는 현명이 있어 왕명철 잘했나?